서울의 아파트 전세값이 51주째 연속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2년 전이었죠. 22년도에는 또 급락했죠, 전세값이. 그래서 역전세가 나가지고 주인들이 오히려 이 차액에 대해서 월세를 주고 또 그렇게 했던 게 이 전세시장이었는데 참 부동산은 귀신도 모른다는 얘기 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요즘 또 이 2020년도에 이제 이게 8월 달에 임대차 입법이 발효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때에 이제 계약했던 분들, 자, 이제 8월 달이 도래하다 보니까 자, 2 플러스 2는 이제 이게 폭등 예고가 아니냐, 이제 그러한 이제 우리가 이제 가늠을 이제 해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양천구 최대 신축 아파트 단지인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2부 4월 달에 대한 매매 전세 월세를 가지고 한번 또 얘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장면은 제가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2부 3단지를 영상으로 찍어봤습니다. 어린이 놀이터에 이렇게 지금 아이들이 나와서 신나게 뛰어놀고 있고요. 우리가 아파트 프리미엄을 책정하는 데 있어서는 첫 번째가 교통, 교육, 상권이죠. 여기에다가 이런 환경이 플러스가 진다면 프리미엄은 더 증폭이 될 것입니다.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2부는 양천구 최대 신축 아파트 단지로서 이런 그 자연 환경적인 이런 자연 그 장수산과 더불어서 단지가 잘 어울리는 그런 친환경적인 그런 아파트 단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2부에 지금 2024년도 4월 1일서부터 4월 말까지 한번 그 매매가를 한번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자, 23평 기준이고요. 자, 306동에 이제 24년도 4월 17일 날 7억 1천에 거래가 됐어요. 이 계단식이 아닌 복도식인데도 불구하고 좀 7억 1천을 했다는 거는 가격이 기존보다 좀 상승했다, 이렇게 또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또 26평형이죠. 자, 기간은 4월 1일부터 4월 말까지 26평인데 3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4월 6일 날 8억 9천에 거래가 됐고요. 10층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4월 12일 날 9억에 거래가 됐고요. 그 다음에 4월 13일 날 8억 9,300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11층인데 그래서 4월 달에는 3건이 거래가 된 걸로 우리가 통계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31평인데 이 31평형은 이게 이제 전체적인 게 30세대 밖에 되질 않는데 9억 4천에 4월 17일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진짜 희귀한 물건을 11층을 9억 4천에 샀다면은 좋은 가격에 샀다고 또 제가 평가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34평형이죠. 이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2부 중에 한 반수 정도가 32평입니다. 뭐 23평은 200세대, 25평은 700세대, 그 다음에 34평은 1400세대 넘는데, 지금 이 32평형은 지금 4월 한 달에 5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4월 6일 날 10억 3천만 원, 10억 3,700만 원 이렇게 거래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 4월 6일 날 <laughs> 3층이 9억 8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그 다음에 4월 8일 날 1층이 9억 7천만 원, 그 다음에 4월 20일 날 10억 9천에 거래가 됐는데요. 이게 이제 저층이 이제 이렇게 거래가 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매는 뭐 23평 한 세대, 그 다음에 이제 25평 뭐 세 세대, 그 다음에 31평, 그 다음에 세대, 그 다음에 34평이 5세대에서 총 9세대가 거래가 됐다고, 매매가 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서울시의 전세가가 오르고 있는데요. 23평형입니다. 23평이 지금 전세가 4억 5천이죠. 보통 이 3억대였었습니다. 그래서 계약갱신이 끝나고 지금 5% 이내 증약했다가 지금 나온 가격이 지금 최하가 4억입니다. 4억인데 이 부분은 뭐냐면은 에어컨이 없는 세대들이에요. 이제 입주를 하다 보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때는 신혼부부들이 많이 입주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혼수를 해가지고 온 거죠. 혼수를 해가지고 뭐 세탁기도 빼달라, 또 뭐 에어컨도 빼달라. 그래서 이제 혼수 잡으로 하고 있다가 좀 4년을 살고 가다 보니까 이제 에어컨이 없다 보니까 지금 최저가가 4억이고요. 지금 최고가는 4억 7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게 이제 임대차 입법에 의한 계약이 이제 끝났고, 요번에 계약을 하시는 분들은 다시 2년 후에 5% 증약해서 또 2년을 또 줘야 되니까 4년을 내준다는 생각에 가격이 이렇게 올라갔다 보시면 평균 한 뭐 1억대 가까이 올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25평을 보겠습니다. 25평도 보면은 최고가가 5억 5천에 좀 올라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4억 9천만 원, 4억 5천만 원, 그 다음에 3억 8천. 이런 이제 계약갱신을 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5억대 거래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통 5억 2천대 거래가 됐는데, 이 25평형도 4억대였다가 지금 5억대에 올라서서 지금 이제 뭐 한 1억 정도 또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1평형이죠. 이건 전체 세대수가 30세대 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5억 5천에 4층이 이제 이렇게 거래가 됐습니다. 자, 세대수가 최고 많은 이제 32평형이죠. 34평형이 지금 4억 2천. 이건 이제 계약갱신 썼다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6억 1천, 5억 7천. 이제 이 6억 8천까지 거래가 됐는데 중간에 보면 4억대도 있고 이게 5억대도 있습니다. 이 이유가 뭐냐면은, 자, 계약갱신을 써서 자, 이제 만기가 돼서 이제 가격을 올려야 되는데 이 세입자들이 이제 만기가 예를 들어서 5월 27일이다. 그러면 5월 27일 이전에 이제 이걸 잔금을 받아서 나가야 되는데 이후가 되면 다시 계약서 작성해서 또 이 은행에 또 이 연장 신청하게 되고, 연장 신청을 하게 되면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거기에 대한 또 중도상환 수수료라든가 이런 부분이 나가니까 또 그런 또 압박에 또 주인들이 또 가격을 내려서 한 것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 33평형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한 1400개 이상 되다 보니까 이제 물량이 많이 나왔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은 그냥 이 기존에 있던 그 이 보증금에다 100만 원만 올려가지고 1년만 연장해서 1년 후에 다시 이제 제 이제 그 이 계약을 하는 조건으로 다 이렇게 계약도 쓴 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사실 이제 임대차 입법이 2 플러스 2가 되다 보니까 폭등 예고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또 이제 이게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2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그 신규 세대가 대단지가 이제 이렇게 되는데, 지금 여기를 제외한 다른 거에는 뭐 이 1000세대가 넘는 곳에도 그 전세 물량이 없다고 그러죠. 그만큼 또 이게 물량도 또 나온 대로 소진이 되고, 또 기존에 또 있던 역전세로 인해서 내려줬다가 이게 다시 또 반전이 되다 보니까 또 그런 부분에서도 또 이 전세가 가격이 상승될 수밖에 없고 폭등을 예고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또 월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23평형 같은 경우에는 월세가 1억에 130, 그 다음에 3억에 50만원, 이게 두 건이 거래됐습니다. 상대적으로 월세도 고정금리로 들어가니까 그런 부분에서 또 많이 또 호평들을 하고 계시고요. 자, 25평형 같은데, 25평 같은 경우는 이제 세 건이 거래가 됐는데 4억 3천에 15만원, 그 다음에 3억에 80만원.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뭐냐면 기존에 이제 보증금이 3억이나 4억에 있을 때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월세로 전환해서 받은 거고, 그러니까 1억에 150만 원은 또 이제 이 보증금 1억으로 하고 고정금리를 해서 뭐 4%에서 4% 잡아가지고 그게 또 나온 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4평형 같은 경우는 월세가 1억에 120, 또 3억에 130만원, 또 4억 3천에 50만원, 또 이렇게 거래가 되었습니다. 4월 한 달 동안에 전세가 이제 좀 많이 거래가 됐지만 매매라든가 이제 이런 월세 부분은 조금 감소가 된 그런 통계를 우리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